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욱의 파워인터뷰입니다. 오늘은 스마트 경영 포럼 김해수 회장님을 모시고 기업 정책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파워인터뷰 첫 출연이시죠?
예, 첫 출연입니다.
예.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코로나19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저희 스마트 경영 포럼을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먼저 스마트 경영 포럼이 무엇이고 또 이제 생소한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으니까 스마트 경영 포럼은 무엇이고 또 이게 언제 생겼던 건가요?
예, 스마트 경영 포럼의 창립일은 2020년 6월 18일 창립을 했습니다.
예. 아,
출발 당시에 회원 300명의 회원으로 출범을 했습니다.
네네네.
우리 스마트 경영 포럼이 출범하게 된 이유는 그동안의 어떤 그 시대적 흐름에 따라서 과거에 그 기업 경영하는 그런 방식을 떠나서 좀 디지털 사회로 오면서 좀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에 맞는 그러한 지식 산업을 좀 한번 우리가 좀 만들어 나가는데 한번 일조해야 되겠다. 그러한 뜻으로 우리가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주로 이제 그 회원사분들은 다 그 회사를 경영하시 계시는 분들인데 뭐 직종, 뭐 업종과 관련 없는 분들이신가요? 아니면?
물론 저 회원 300명 중에 뭐 대다수는 기업을 경영하시는 분입니다.
네네.
지역사회에서 정말 훌륭한 기업인들도 있고 또한 소상공인 이런 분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나 우리 포럼이 운영되기 위해서는 좀 학교에 계시는 교수님들이나 또 문학에 있는 또 문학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스마트 경영 포럼 2020년, 그러니까 이제 한 뭐 2년 전에 생긴 거, 작년에 생긴 거네요. 그죠?
1년, 네, 1년 좀 넘게 됐습니다.
예. 주로 이제 어떤 일을 하는지 간략히 설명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포럼에서는 6대 사업을 선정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월 1회 정기 조찬 강연회를 개최를 하고 또 좀 전문화 과정인 아카데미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월 1회씩 강연을 개최하고 있고 또 기업 경영에 저희들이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각종 정책 연구 사업을 실시하고 있고 그러한 그 산출된 여러 가지 과제물을 회원사에게 공유하고 배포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또 하나는 또 우리가 소식지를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식지는 저희 자체적으로 제작을 하는 건데 회원사들이요.
2,000부를 발행해서 지역사회 회원사가 아닌 곳도 전부 배포해서 저희들이 산출되는 각종 귀한 정보들을 지역사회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네. 스마트 경영이라면 이제 뭐 시청자분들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또 생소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그 스마트 경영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고 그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주로 이제 어떤 것이 스마트 경영인지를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원래 그 기업을 경영하기 위해서는 과거와 달리게 좀 많은 배움이 있어야 됩니다. CEO들을 포함해서 뭐 직원들이나.
그렇죠.
근데 과거의 전통적인 방식의 배움 가지고는 앞으로 4차 산업 그 시대에는 정말 좀 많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 4차 산업 시대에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인공지능이라든가 또 사물 인터넷이라든가 빅데이터 기술, 이러한 지금 산업의 근간이 되는 이러한 기술들을 우리가 활용하고 또 응용하는 것이 앞으로 우리 기업이 처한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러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좀 시대에 걸맞는 그러한 아젠다를 가지고 우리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좀 저희들 그 시대의 화두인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그런 업무 프로세스를 좀 우리가 디지털화 시키는 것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전통적으로는 아날로그 방식의 어떠한 그 프로세스 기술을 많이 우리가 구현을 하고 기업을 운영하는 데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앞으로는 우리가 DT 기술, 그러니까 디지털 포메이션 기술을 이용해 갖고 우리가 기업 경영인들이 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이제 기업 경영하시는 분들에 대한 어떤 4차 산업을 미리 대비하는 어떤 그런 차원의 그 지식을 공부하고 서로 교류한다는 그런 차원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네. 그 스마트 경영 포럼에도 각 분과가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 분과에서는 주로 어떤 일을 하나요?
우리 포럼의 모토는 회원이 하는 업을 연결하고 또 내가 잘하는 일을 잘할 수 있는 소통의 공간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것이 우리 포럼의 모토입니다.
근데 이 10개 분과가 그러한 일들을 해나가는데 여러 다양한 분야의 직종들이 있습니다. 또 그 직종마다의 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과제를 이런 분과를 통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과에는 한 35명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자치적으로 예를 문화예술이면 문화예술 분과가 있어서 문화예술에 관한 것들에 대해서 사업을 주도하고 있고, 또 체육활동에 대한 것은 체육활동의 분과가 정해져 있습니다.
예. 네.
또 제조업을 지원하는 제조분과가 있습니다. 근데 제조업의 특성에 맞는 그런 아젠다를 설정해서 회원사들에게 공통의 도움이 되는 일들을 과제물을 산출하고, 또한 우리가 서로의 토론과 또 그런 강연의 주제를 가지고 서로 지식을 공유하는 그러한 일들을 분과에서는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스마트 경영 포럼의 주요 활동 중에 하나가 강연을 열고 또 이제 비전을 제시하는 것이기도 하는데요.
예.
최근에도 다양한 강연을 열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예.
어떤 강연이 있었나요?
지금 저희들은 강연의 아젠다는 사실 종류가 많습니다.
네네.
경영학이라든가 인문학이라든가 철학이라든가 또 뭐 문화예술계의 어떤 그 시대적 그 어떤 요구사항에 대한 아젠다가 많이 설정이 되어 있는데, 그러한 것을 1년 전체 조찬 강연을 통해서 우리가 지역사회나 또 혹은 한국에서 유명한 강사분들을 모시고 대면으로 우리가 강연을 좀 듣고 있고요.
그렇죠. 네.
그런 강연을 통해서 단방향으로 강연하시는 강사분의 강연만 듣는 것이 아니라 회원들이 직접 좌장이라는 제도를 선택해서 말씀하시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같이 한번 대화를 나누고 토론하고 그렇게 하는 시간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강연의 주제가 일반인들에게 듣기에는 이제 사실 일상과 동떨어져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기업과 도민이 주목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스마트 포럼만의 좀 특화되어 있는 그러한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걸 뭐냐면 사실은 누가 누구를 가리킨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회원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그동안의 기업 경영에 대한 노하우가 있을 겁니다. 뭐 식당을 경영하시는 분은 식당에 대한 노하우, 뭐 제조업을 하시는 분은 제조업에 대한 노하우, IT업을 종사하시는 분은 그런 노하우가 있는데, 그러한 각자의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유명한 강사님과 같이 어떤 테이블에 내놓아서 그것을 토론하고 서로의 다름을 발견하고 제안을 하고 또 그 제안에 관해서 우리가 레포팅하고 공유하고 해서 방향은 스스로 찾는 그러한 쪽으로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반 저도 이런 포럼을 그동안 사업을 하면서 많은 것을 참여했지만은 일방적입니다. 그래서 강사가 그 시간에 맞춰서 1시간이든 2시간 강연을 하고 그렇게 하고 그냥 강연이 끝나면 돌아가는 것이 보통의 강연이었는데, 저희들은 저희 회원이 그러한 아젠다와 강연 중에 참석을 합니다.
네.
참석을 해서 또 직접 나가서 서로의 질의응답도 하고 또 질의응답을 통해서 회원사들이 서로 공유하는 그러한 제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 스마트 경영 포럼에 참여하신 우리 지역의 이제 회사들, 그 기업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이게 이제 제가 이제 회장으로서 회원사들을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네네.
만나고 또 그분들이 원하는 그러한 프로그램, 이러한 것들을 같이 토론을 하고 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이 지금 질문하신 그러한 내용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바이오에 관련돼 있는 업체들은 바이오에 관련돼 있는 아젠다를 설정해서 프로그램을 진행해 주길 원합니다.
그렇죠. 각자 이제 다르니까.
또 반도체를 생산하는 업체들은 그러한 주제를 우리가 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의 해결 방식은 물론 유명한 강사님을 모시고 훌륭한 강연을 듣는 것도 좋지만, 실제로 그분들이 말을 하고 또 그분들이 자기의 그 어려운 점들을 좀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을 우리가 서비스하려고 합니다.
네.
실질적으로 보면 지역 내에는 우리가 우수한 회사들, 정말 세계적으로 내놔도 <clears throat> 손색이 없는 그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 회사들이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또 혹은 협력사들에게 이런 포럼이라는 공간을 통해서 그들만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한다라고 하면 저는 그것이 포럼의 목적을 달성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누가 해답을 줄 수는 사실은 없습니다. 우리 공통의 주제를 갖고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반도체를 만드는 아주 정말 글로벌화 되어 있는 그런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 포럼에서 서비스할 수 있는 것은 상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애로사항을 우리 회원들에게 이야기하고 지역사회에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면 우리 포럼이 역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이제 스마트 경영 포럼을 이제 운영하시고 또 강연도 이제 섭외해서 개최하시고 하시면서 우리 지역 회원들 분들이 그래도 뭐 지자체나 국가나 뭐 이런 데 좀 요구하는 사항, 뭐 어떤 앞으로 스마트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 특히 중소기업들이 요구하는 어떤 이런 게 좀 많을 것 같은데 회장님이 보실 때는 어떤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까?
사실 정보는 알아서 끝난다라고 하면 정보의 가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정보를 가공하거나 정보를 내가 이익이 되는 쪽으로 우리가 만들어가고 그 정보는 자산화를 시켜야 됩니다.
네.
꼭 어떠한 금전적인 문제만 회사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정보가 귀하고 정보가 회사의 실패와 성공을 좌지하는 그러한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래서 특히 지금 질문하신 그러한 내용은 지역에 정부기관이 많이 있고 요즘 시대에는 정부에서 기업을 지원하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그러한 활용적인 측면을 본다라고 하면 정부에서 제공하는 어떤 아주 기업에 필요한 꼭 정보, 기술 정보도 되겠고 자금에 대한 정보도 되겠고 인력에 대한 정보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의 정보를 자산화하는 것은 우리 시스템으로 저는 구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홍보물이나 이러한 것도 좋지만은 내가 인재가 필요하면 필요한 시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또 필요한 인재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한 것들을 항상 그러한 풀을 만들어서 저희들 홈페이지나 혹은 또 저희들이 SNS를 통해서 서로 필요한 사람과 공급하는 사람과 수요자와 뭐 이런 사람들끼리의 어떤 정보를 공유하고 자산화하는 데 역점을 두고 우리 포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뭐 그 기업들 간의 서로 정보 교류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네.
자, 코로나19 상황에 대해서 한번 질문 나눠보겠습니다. 그 코로나19가 이제 뭐 위드 코로나를 이제 국가에서 이제 이번 주부터죠? 뭐 이제 11월부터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아직 그 국민들이나 기업체의 체감은 코로나에 대한 좀 두려움 또 어려움이 좀 많은 상황인데 우리 기업들이 현주소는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사실은 제가 큰 거시경제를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98년도나 2008년도에 IMF라는 국제적인 어떤 외부 요인에 의해서 한국의 경제가 많이 흔들렸었는데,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사실은 우리 국가의 기업이라든가 또 기업적인 문화 이러한 것들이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근본에 이런 코로나19의 어떤 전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은 한국이 부존이 그 자원이 없는 나라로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굉장히 큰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 기회를 이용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선진국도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과연 우리가 무엇을 준비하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느냐, 이러한 것에 대해서는 사실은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 사실은 답은 나와 있습니다. 방향은. 우리가 4차 산업시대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이라든가 또 아니면 그 아까 사물인터넷 또 빅데이터 이러한 것들이 화두가 되고, 우리가 선택적인 것이 아니고 그거는 필수적으로 우리가 가야만 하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존의 업무 방식이나 회사를 경영했던 그러한 방식이 사실은 아날로그 방식에 너무 토착화되어 있고 그러한 것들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러한 팬데믹 상황에서 과감하게 우리가 탈피를 하고 파괴적인 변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괴적인 것은 그동안에 있는 것을 어떻게 보면 싹 정리하고 새로운 백지 위에 우리가 시스템을 구축해야 되는데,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것은 꼭 모여서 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기업 경영도 언택트 사회에서는 또 앞으로 시대가 젊은 사람들이 일하는 사회에서는 꼭 모여서 하는 것은 사실은 좀 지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시스템이 좀 우리가 마련이 돼야 되는데, 사실은 국가에서 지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에 맞는 우리가 그러한 솔루션을 지원하고 있고 또 대기업에 맞는 솔루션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본도 지원을 하고 있고 시스템도 지원을 하고 있고 모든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중소기업의 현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죠.
그것을 이해 못하는 직원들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을 우리가 이행을 하려고 하면 실제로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럼 사람이 없는데 알기는 알고 있는데 시행을 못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어려워서 우리가 우리 포럼에서는 그러한 것들을 좀 일깨워주고 또 현장에서 우리가 꼭 필요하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고취시키고 이렇게 하는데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회장님 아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사실 그런 뭐 언택트 사회에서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코로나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업무 시스템이 내려오고 그런 솔루션도 있지만, 사실 중소기업들이 그거를 받아서 활용하기가 현실적으로 사실 좀 어렵거든요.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게 국가적인 차원에서 뭐 인적 자원이라든지 또 다른 어떤 뭐 그 물질적인 지원, 뭐 여러 가지 지원을 통해서 그거를 좀 커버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중소기업인들의 목소리인데, 그것도 이제 사실 뭐 쉽지 않은 상황이고, 어떻게 보면 자구책 마련을 하고 이 시대에서는 본인들이 어차피 이제 그 실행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회장님 말씀에 굉장히 공감이 가고요. 코로나19 위기를 이겨내는 스마트 경영, 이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까 사회자님께서 필수적이다, 필연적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동의합니다.
네. 네.
우리가 자동차 사고가 무서워서 자동차를 타고 다니지 않는다 이렇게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굉장히 끔찍한 일들이 우리 일상생활에 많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아까 전자에 말씀하신 우리가 각종 여러 개의 시스템으로 회사 업무를 디지털화해야 하는데 그것은 필연적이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이 두려워서 또 인력이 없어서 그러한 걸 준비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향후에는 우리 4차 산업 시대에는 앞으로는 자율주행차가 등장을 할 것이고 또 무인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모든 사항들이 바뀌는 시대에 그것을 하지 않는다.
그렇죠. 네네. 그렇죠.
이것은 정말 죽음과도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포럼을 창립을 하고 또 포럼의 각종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지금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시고 질문하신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저희들은 부족하지만 정말 한국의 어떤 석학들이라고 할까요? 이러한 교수님들, 이런 분들을 찾아가서 정말 부탁하고 우리 기업들을 어쨌든 CEO를 일깨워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
네네네. 맞습니다.
모든 시작과 끝은 대표자가 책임을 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 대표자가 알지 못하거나 일깨워지지 않는다라고 하거나 또 하지 않으려고 한다라고 하면 그것은 개인적으로는 기업이 망하는 길이지만 더 나아가서는 국가 경제도 망치는 일이고 우리가 영원히 선진국을 따라잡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인데도 불구하고 하지 못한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저는 사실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측면에서 포럼을 또 창립을 하게 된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 스마트 경영 포럼 활성화를 위해 회장님이 추진하고 있는 주요 정책들이 많으실 텐데요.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그 정책이라고 하면 딱 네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일단 정보는 고급 정보가 필요하다.
네.
시대가 지금 속도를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속도를 요구하는데 정말 올드한 정보나 필요 없는 정보, 이러한 것들은 사실은 지금 핵심 가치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고급 정보를 어떻게 취득하고 취득된 정보를 많은 사람이 공유하게 할 수 있냐, 이런 것은 사업 정책의 근간으로 삼고 있습니다.
네.
또 하나는 지금은 우리가 구인 기업에 있는 우리 회원들을 만나보면 사람은 필요하다고 하는데 사람이 없고 또 실업자는 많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렇죠.
이것이 사실 지금 국가의 모순이고 사회적 모순이고 기업의 모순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저도 기업을 경영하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필요한 구직자와 구인자를 연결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정보의 부재인 것도 마찬가지지만 실질적으로는 소통하는 채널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단방향입니다. 뭐 각종 사이트에서는 이렇게 올려놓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러한 것들이 대면으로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좀 뭐 각종 취업을 하시는 분들과 인터뷰와 이런 걸 통해서 내게 맞는 구직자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그것에 대해서 매칭하는 그러한 사업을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우리 포럼의 정책사항으로 우리가 포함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아까 사회자님께서 말씀한 국가의 지원이 많은데 필요한데 꼭 지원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정말로 안타까운 것은 몰라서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우리 회원들에게는 적어도 조건이 안 되면은 안 되는 거지만 필요한데 정부를 몰라서 못하는 일은 없게 해야 되겠다 해서 별도로 정책 지원에 대한 분과를 둬서 우리가 각종 매체를 통해서 회원사들에게 지원하는 정책을 채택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회원들이 우수한 상품을 많이 우리 지역사회에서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
만들고 있는데 소비자가 선택을 받고 있지를 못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최소한 우리 지역사회에서 만드는 상품을 우리가 좀 애국적으로 마케팅을 하자는 것은 아니지만 우수한 제품이기 때문에 소개해서 지역사회의 선택을 받는 일을 좀 해야 되겠다. 그것은 우리 포럼이 최소한의 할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종 요즘은 뭐 SNS나 이런 매체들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매체를 통해서 우리 회원사들의 우수한 상품을 서로 공유하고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이런 시스템을 만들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앞으로 계획과 우리 회장님 그 당부 말씀 있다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제가 포럼을 창립해서 3개월 동안 300명의 회원을 어쨌든 가입을 시켜서 현재까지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대단하네요.
근데 그때도 이 코로나의 상황이 굉장히 엄중한 시대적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정말 하루 24시간이 좀 짧을 정도로 굉장히 이렇게 운영을 해왔고 성공을 나름 해왔습니다. 그때 운영할 때는 속도와 양적 팽창을 도모해서 정말 우리 회원들이, 많은 회원들이 지금 300명보다 400명, 500명 이러한 회원들이 많이 모아서 우리의 공통의 주제와 또 나름대로 어려운 점을 좀 한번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되겠다, 이런 취지로 했습니다. 그래서 1차 년도는 지금 1년이 조금 넘었습니다만 이러한 그 1년이 넘으면서 나름의 작은 성공을 했다고 자부하고 자랑하고 싶습니다. 근데 2차 년도에는 아까 여러 가지의 우리의 과제들이 있습니다. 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 이러한 과제들을 안고 있는데 이러한 과제를 우리가 회원들끼리 공유하고 토론하고 문제점을 발견해냈는데 시스템을 좀 구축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포럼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활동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 것이 포럼 2기의 우리의 중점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스템도 좀 고도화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아직은 시범 단계이기 때문에 고도화라고 하는 말은 조금 제 욕심에 앞서서 드리는 말씀일 수 있습니다만, 정말 시스템이 잘 갖춰지면 차기의 임원진들도 정말 잘 이끌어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포럼의 2년 차에는 우리가 포럼에 가장 걸맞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포럼의 3년 차는 아직은 도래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좀 그 지역사회에서 정말 많은 지식인들이 좀 모이고 또 지식을 필요로 하는 우리 회원사들이 많아서 현재는 300명의 회원을 가지고 있지만은 제가 임기가 마치는 그날은 우리 회원사가 500명 정도는 좀 되어서 정말 전국 최고의 스마트한 포럼으로 좀 만들어 갔으면 좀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회장을 소임을 다하면서 정말 다짐하는 그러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아무튼 그 스마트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 회장님께서 우리 기업들이 선제적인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정보와 또 회의, 또 포럼 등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기업들이 발전을 거듭할 수 있도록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자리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욱의 파워인터뷰 오늘은 스마트경영포럼 김해수 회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